내위기 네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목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쌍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쌍은 그 환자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쌍이 그를 진찰할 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쌍이 그를 또 이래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쌍이 또 진찰할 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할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걸려 들었거든. 그를 채생이로 데려갈 것이요. 채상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채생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채 쌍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쉬어진 자인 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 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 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쉬어지면 제사장이로할 것이요. 제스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재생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이니라 그러나 제쌍이 진찰하여 거기 흰털이 없고 피부보다 얇지 아니하고 빛이 열보면 제쌍은 그를 이랫동안 가두어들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쌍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이민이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쌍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된 곳에 불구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색점이 생기면 제쌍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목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쌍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쌍이 보기에 그 색점이 흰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없으면 그는 그를 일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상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열 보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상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 쌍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목하고 그 자리에 누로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이니라. 만일 제 쌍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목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 쌍은 그옴 환자를 이랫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래만의 제쌍은 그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불은 밀지 말것이요 제쌍은 옴환 자를 또이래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래만의 제쌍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쌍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쌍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쌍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고 신색점이 있으면 제쌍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럼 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럭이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붉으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쌍은 그를 진찰할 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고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쌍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 옷에나, 배 옷에나, 배나, 털에, 나래나, 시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나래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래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에 날이나 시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나병인 즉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러나 제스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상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하고 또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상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부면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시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 버릴 것이요 그 의복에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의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 지니라 내가 빤 의복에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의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터로레나 대옷에나 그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아멘. 레위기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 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 채로 가져다가 백향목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몸을 물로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섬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순양두 마리와 일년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순양 한 마리를 가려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곤 절여 들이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 어린순양은 거룩한 장소 곧속죄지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재물은 속재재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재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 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고 속건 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아 있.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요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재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순양 한 마리와 소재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 비둘기 둘이나 집 비둘기 새끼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 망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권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곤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곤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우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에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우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들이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죄로 한 마리는 소죄와 함께 번제로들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이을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견하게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1회 동안 폐쇄하였다가 1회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을 바를 찐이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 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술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술초와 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항목과 우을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곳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